자, a poet who loved stars.
아니, 이거 봐봐. 이름 부르면 이렇게 달려온다, 얘는.
자, 이제 주목. Poet가 뭐라고?
진짜 귀엽다.
시.
시인.
Poet는 시인. 요거 이제 알아야 돼. 어휘 구별해둬야 돼.
쌤 지금 뭐해요?
Poem은
시. 한 편의 시.
아, 저거 하는 거예요?
요거 시고. 너는 이제 빨리 그거 풀어, 오가. 그리고 poetry는 그럼 뭐야?
오가요?
시.
이거는 문학 장르로서, 그지?
아,
아, 이건 불어에서 온 거라서 종류할 때 그 장르 있지?
쌤, 저 이거 문과도 PDF로 한번 보내주세요.
문학 장르에서 말하는 시는 poetry고, 그지? 그리고 한 편의 시, 두 편의 시 셀 수 있는 거는 poem이고, poet는 시인이니까 요거 관련해서 시험에 구별하라는 거 나올 수 있으니까 기억해둬. 그래서 여기서는 a poet, 한 시인이야, 시인. Who loved stars, 별을 사랑했던 시인. 윤동주님을 얘기한 글이지. 자, 첫 문장 보면 in the sky, 하늘에. 근데 where 관계부사 where야. 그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Where
Pass in a hurry.
여기까지. 그래서 season, 계절이 pass, 지나가. In a hurry, 급하게. 계절이 서둘러서 지나가는 하늘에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Autumn, 바로 가을이 fills, 채웁니다. The air, 공기를. 아주 시적인 표현인 거지. 이해되니? 오케이. 그 다음에 and 그리고 ready I stand. 그러면 나는 stand 뭐뭐한 상태입니다. ready 이렇게 도치가 돼 있어. 주어 동사 다음에 보어가 와야 되는데 보어가 먼저 앞으로 딱 가 있는 거야. 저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 봐봐. I stand ready 원래 이랬어야 되는 거야. 그지? 그 다음에 뭐 할 준비가 to count all the stars there. 그곳에서 모든 별들을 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랬던 건데 순서가 좀 바뀌었다는 얘기지. 도치라는 거야, 이게. 위치를 바꾸고. 근데 뭐 없이 without a worry. 요거는 이제 컴마와 컴마 사이에 그 사이에 끼어 들어간 거고. 아무 걱정 없이, 그지? 저는 그 모든 별들을 그곳에서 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There를 맨 뒤로 보낸 이유가 the air there 이렇게 끝에, 그지?
어.
살어리 살아리랐다. 청산에 살어리랐다. 그래서 이걸 각운이라 그러지. 맨 끝부분에 시어를 발음을 맞추는 거야. 아니? 뭐 요즘 노래에서도 끝부분을 맞추잖아. 그지? 막 이렇게 운을 해가지고 후렴구에서 막 맞추기 하잖아. 랩이라든지 니네 좋아하는 댄스 가수들, 아이돌 가수들이 노래에 막 후렴구 넣지? 몰라? 그건 상관없어. 어쨌든 끝부분을 맞춘단 말이야. 시조처럼. 이해돼? 그래서 이 어순 알아도 ready I stand. 나는 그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됐니?
네.
자, 그 다음에 memory for one star. 아, 별 하나에 대한 추억과 love for another star. 또 다른 별이니까, 그지? 또 다른 별 하나의 사랑과 loneliness for another star. 그리고 또 다른 별 하나의 쓸쓸함과. 됐니? 그 다음에 longing for another star. 그리고 또 다른 별 하나에 대한 동경이야. longing 그러면 갈망, 동경 이런 거거든. 동경과 poetry for another star. 그래서 또 다른 별 하나에 대한 시와 and 그리고 oh mother mother 그리고 어머니 어머니 for another star. 또 다른 별 하나의 이제 엄마 엄마. 지금 시를 읊어주는 거야. 이해돼?
네.
여기는 지금 the air하고 there하고 운을 맞춘 거고. 자, 그래서 시를 읊어준 후에 have you read 현재 완료의 경험을 묻는 거. 읽어본 적 있니? These lines 이 시행들을 before 예전에 읽어본 적 있니? 이랬던 거야. 됐니? 자, 그랬더니 they are 그 시구들은 part of the poem 그 시의 일부이다. 그래서 그 시가 뭐냐면 Counting Stars at Night, 그지? 별 헤는 밤이라는 그 시의, 그지? 일부입니다. 근데 누구에 의해 쓰여진 거야?
운동도.
By 윤동주에 의해 쓰인. 이해돼? 그러면 the poem was written. 그 시는 쓰여졌습니다. A long time ago. 오래전에. But 하지만 still remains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어떤 상태로? One of Korea's favorite poems. 한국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시들 중 하나. 이거 알아놔야 돼. One of 다음에 복수 명사. 당연히 뭐뭐들 중에 하나겠지. 그래서 one of 뒤에는 반드시 이렇게 복수 명사가 오고 선생님이 아까 써준 이유가 이 시 그리고 아까 시인, 그지? 시인 또 이 본문에도 나왔었지. 윤동주라는 시인. 여기는 poem인데 아, 여기 본문에 안 나왔구나 아직. 됐니? 자, 그래서 동주 was born, 윤동주는 태어났습니다. In 1917, 1917년에 near Yanbian, China, 중국의 연변 근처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럼 as a young boy 할 때 as는 전치사가 아니라 였을 때 when을 대신하는 거야. 그럼 a young boy 사이에 뭐가 생략된 거야? 요 사이에 he was가 생략된 거야. As he was a young boy 이랬었는데 he was를 보통 생략해서 쓰거든. 그래서 그가 소년이었을 때 he loved sport. 그는 운동을 아주 좋아했고 그리고 he was a soccer player for his school. 그는 자신의 학교를 위한 축구 선수였습니다. 그만큼 운동을 좋아했다는 얘기지.
그리고 he also loved, 그는 또한 아주 좋아했습니다. loved 뒤에는 ing도 오고 to부정사도 올 수 있어. Sewing 알아둬야 돼. 이 sew 바느질하는 거. 그는 바느질하는 것도 아주 좋아했습니다. 그것도 so 원인 that 결과. 너무나 많이 좋아해서 that 그래서 so 원인 that 결과야. 윤동주는 또한 바느질하는 것을 너무나 많이 좋아해서 그래서 he sewed the numbers. 그는 그 숫자들을 바느질해 주었습니다. On all his friends' soccer uniforms. 그의 친구들의 모든 그의 친구들의 축구 유니폼 위에 숫자들도 바느질로 꿰매 주었습니다. 이해돼? So 원인 that 결과 잘 기억해도. 그래서 이 문장은 가급적 외워두면 좋겠다. So much that 해서 인과관계. 오케이? 그리고 바느질하다의 sew는 헷갈릴 수 있는 다른 단어가 있어요. 예전에 한번 설명해 줬는데 sew가 바느질하다고 sow는 뭐고?
씨를 뿌리다.
그렇지. 요거는 씨 뿌리다. 그리고 sow는 그렇지, 톱질하다.
톱질하다.
이렇게 서로 다른 단어들인데 발음이 요거 두 개는 아예 똑같고 see, sow, sow, sow 똑같은데 얘는 saw 이렇게 좀 발음이 다르긴 하지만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이해돼? 자, 그래서 그는 however 그러나 it was literature that 해서 드디어 나온다. 본문 핵심 문법 it that 강조용법. Literature that he loved most. 그럼 it that 강조해서 강조하고 있는 게 literature 문학이지.
Literature.
그럼 원래 문장으로 써봐.
네.
원래 문장을 쓴다는 건
어, literature. 어?
아니지. literature는 원래 뭐의 자리야? 무슨 자리? 목적어 자리잖아. 봐봐. 그가 아주 좋아했는데 무엇을? 그 문학을 좋아했겠지.
네.
그래서 목적어 자리였던 거야. 그래서 원래 문장은 he loved literature most 이랬던 거야.
뭐,
그런데 loved가 시제가 과거 동사지. 그러니까 it was라는 과거 동사를 be동사를 써주고 요거는 공식이야. it be동사 that는 공식이고 요 사이에 강조하려는 걸 집어넣는 거지. 그런 거야. 그럼 literature는 사람이야, 사물이야?
사물?
사물이야. 그럼 요 that 자리에 관계대명사 뭐로 대체할 수 있을까?
Which.
Which로 대체할 수 있는 거야. 이해돼? 그래서 요게 반드시 시험에 나올 문장이니까 꼭 외워둬야 돼요. 알겠니?
네.
오케이. 요 관계대명사 That를 which로도 바꿀 수 있는 강조용법. In elementary school, 그래서 초등학교에서 he wrote, 그는 썼습니다. A lot of poems, 여기 그지? 많은 시들을 썼습니다. 그래서 in middle school, 중학교에서는 he once borrowed, 그는 한 번은 빌렸었습니다. A poetry book. 이번엔 뭐야?
문화.
문학 장르로서의 시집을 그지? 빌렸었습니다. By 누구에 의해 쓰인? A famous poet 나와요. 여기는 또 poems, poetry, poet 반드시 시험에 나온다. 유명한 시인 of the time, 그 시대 그 당시에 유명한 시인인 백석, 이거 동격이지?
그래, 괜찮아.
백석이라는 그 시절에 유명했던 시인에 의해 쓰인 그지? 시집을 빌렸습니다. 그리고 copied, 베껴 썼습니다. The whole book, 책 한 권 전체를 by hand, 손으로 직접 썼습니다. 이해돼?
네.
이야. He really wanted, 그는 정말로 원했습니다. Want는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So to have his own copy, 자신의 복사본을 정말로 갖고 싶어 했습니다. Of the rare book. 이 rare는 희귀한. 그 희귀한 책에 자신의 복사본을 정말로 갖고 싶어 했습니다. 그럼 his parents, 그의 부모들은 wanted him, want 목적어 to 부정사. 그가 의사가 되기를 원했었습니다. But, 하지만 동주는 chose, 선택했습니다. 역시 to 부정사 목적어로 취하는 애. To study literature, 문학 공부하는 것은 선택했습니다. At a college in Seoul, 서울에 있는 대학교에서. 이해되니? 그래서 윤동주의 삶을 설명한 이런 거를 뭐라 그러니?
언제 먹고 사올까 봐.
전기문을 biography라고 해요. 오케이? 지금 어떤 전기문 형태처럼 그렇게 흘러가고 있지. 이야기가 서사하고 있어. 자, 그 다음 페이지. 전치사 during. During his college years. 그가 대학을 다니는 해 동안, 즉 대학 시절 동안 he often hang
어.
멜론이라니까?
out. 그는 종종 그지 어울려 돌아다녔습니다.
개맛없는데?
Hang, hung, hung. Hang의 과거지.
네.
With other young poets.
아, 진짜 맛없어.
다른 젊은 시인들과 종종 어울려 돌아다녔습니다. And 그리고 wrote poetry, 이번에 또 시라는 장르 poetry가 나와.
맛있다고?
시를 썼습니다. Where, 그런데 그 시에서 관계부사 where는 전치사 in which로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근데 어떤 시를 썼냐면 he expressed feelings, 그가 감정 즉 심상을 표현했던 뭐에 대한 about his hometown and lost country, 그의 고향과 잃어버린 나라에 대한 그지 그 심정을 표현했던 그러한 시를 썼습니다.
아,
오케이? 그래서 관계부사 where, in which로 바꿀 수 있다는 거 요거 잘 기억을 해두시고요. 그러면 to celebrate his graduation, 그의 졸업을 기념하기 위해서 he wished to publish 19 of his poems until under the title, 그지?
이거 먹어봐. 매니큐어 맛 나. 이거 진짜 매니큐어 맛.
아, 그는 19편의 그의 시들을 발행하고 싶어 했습니다.
이 맛이 없어.
그런 제목 하에.
그 맛 아닌데? 내가 준 다른 맛인데?
무슨 제목? Heaven, Wind, Stars and Poetry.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라는 이러한 제목 하에, 제목으로.
별과 이.
됐니?
매니큐어 맛 나지 않아?
아하, 수업 중이잖아. He, 그래서 그는 made three copies of the book. 그래서 그는 그 책의 복사본을 세 권을 만들었습니다.
이거 다른 맛
By hand. 손으로. 오케이? 자, 셋이니까 one이 나와. 첫 번째. 한 권은 was given. 여기 수동태 주의해야 된다. Was given to야. 그래서 한 권은 주어졌습니다. His close friend. 그의 가까운 친구인 정병욱에게 주어졌고 또 다른 거니까 another 쓰는 거야. 또 다른 책은 was presented. given 대신에 present도 주다니까 수동태로 주어졌습니다. To his favorite professor. 그가 제일 좋아하는 교수님께. And 그리고 요거 대신에 the last one 이래도 되지만 the other 이럴 수 있는 거야. 알겠니? 또는 the third 그래도 되고 세 번째 거. 오케이? 그리고 마지막 한 권은 was kept, 보관되었습니다. For himself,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이거 시험에 꼭 나온다고 봐야지.
다시 먹어봐. 맛있다고 진짜?
One 하나는, 그리고 another 또 다른 하나는, 그리고 the last one 이래도 되지만 뭐 해도 된다고?
매니큐어 맛.
The other.
The other나 the third로 해도 된다는 얘기야.
Third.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however, 그러나 his professor, 그의 교수는 advised, 그지? 충고해 주었습니다. against his plan, 그의 계획에 반대하는 충고를 해 주었습니다. Because, 왜냐하면 he thought that 생략됐을 거야.
이거 다른 맛이네?
목적어절 접속사 that. 그는 생각했기 때문에 the Japanese government, 바로 일본 정부가, 그지? would not allow the publication, 그 출판을 허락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서 동주는 followed his advice, 그의 조언을 따랐습니다. And 그래서 gave up the idea, 그 생각을 포기했습니다. 그럼 그 생각은 뭐야? 졸업 기념해서 그의 시를 출판하고자 했던 19편의 시를 출판하고자 했던 생각을 gave up 하면 무슨 뜻이라고 숙어?
포기하다.
한 단어로 하면 뭔지 알아?
과거로 give up의 과거니까 abandon이라고 쓸 수 있어. abandon. 또는 desert가 버리다 이런 뜻이 있어. deserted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이해돼? 그래서 포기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핵심 문법 과거 완료 나온다. 동주는 decided 결심했습니다. 역시 decide는 목적어로 to부정사. To study further in the country. 그 나라에서 더 심도 있게 공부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근데 where 또 관계부사지? 두 단어로 줄이면 in which가 될 거야. 똑같이. His father 그의 아버지가 그가 결심한 것보다 아버지가 공부한 게 더 전이니까 had studied 되는 거야. 과거 완료. 그 전에 공부를 했었던 나라, 그게 일본이지. 나라에서 더욱 심화 있게 공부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먹어봐.
이 further는 far의 정도를 나타내는 비교급.
오빠. 응.
빨리 집중해. 됐니? So, 그래서 in 1942, 1942년도에 동주 and his cousin, 동주와 그의 사촌은 began to study in Japan, 일본에서 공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진짜 맛있다.
Began 뒤에는 to study도 되지만 studying을 목적어로 동명사를 써도 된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on July 10th the following year, 그 다음 해인 7월 10일에, 즉 1943년 7월 10일에 his cousin was arrested. 그의 사촌이 체포되었습니다. By the Japanese police. 바로 일본 경찰에 의해서. 뭐 때문에? For taking part in, 참여한 것 때문에 an independence movement.
독립운동.
요거 알아놔야 되겠지. 독립운동.
독립운동.
독립운동에 참여한 것 때문에 그의 사촌이 체포되었는데 4일 뒤에, 4 days later, 4일 뒤에 동주 was also arrested. 윤동주도 또한 체포됐습니다. On the same charge. charge는 혐의.
혐의.
똑같은 혐의로 체포되었습니다. 그래서 in 1945, 1945년에 동주와 his cousin, 그의 사촌은 died, 죽었습니다. In prison, 감옥에서. After harsh treatment by the police. 그 경찰들에 의한 가혹한 처우 이후에, 여기는 고문이 원래 들어가야 되는데 torture 같은 게 어쨌든 가혹한 처우 이후에 죽었습니다. 자, 또 나온다. 강조용법. It was 과거니까 was 썼고 that 뭐를 강조한 거냐면 a few months later, in just a few months later가 강조된 거지.
네.
단지 몇 달 뒤였습니다. 코리아 한국이 achieved independence 독립을 얻었던 게 from Japan 일본으로부터 한국이 독립을 했던 것은 단지 몇 달 이후였습니다. 그러면 요 that는 뭐로 바꿀 수 있겠니?
이 강조되고 있는 게 단지 몇 달 이후 시간을 나타내니까 when으로 바꿀 수 있는 거야.
When.
오케이? 그게 이제 강조용법의 관계사, 꼭 관계 대명사가 아니라 이렇게 관계 부사로도 바꿀 수 있다는 거지. 요것도 시험에 반드시 나올 걸 예측하고 계세요. 관계 부사 강조용법. 별이야, 별. 됐니?
완별이다.
요거 잘 기억해놔. 강조용법. 자, 그리고 in 1948, 1948년도에 정병욱이 brought 가지고 왔습니다.
먹을 사람.
동주's poem, 동주의 시들을 to the poet's brother, 그 시인의 누구에게? 동생, 남동생에게. And 그래서 they, 그들은 were finally, 마침내. 그럼 they라는 건 이 동주의 시들은 마침내 published. 그지?
출판되었다.
출판되었습니다. So the book, 그래서 그 책은 was given, 주어졌습니다. The title, 그 제목이 주어졌습니다. 근데 어떤 제목? That 이하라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됐어. 왜냐면 the poet, 그 시인이 또 과거 완료 나온다. had thought, 생각했었던. 제목이 주어진 건 과거. 근데 윤동주가 생각했던 게 더 전. 그래서 과거 완료 쓴 거야. Had thought of 뒤에 지금 여기 뭐가 없어? 목적어가 없지.
네.
그래서 many years before. 그지? 아, 수년 전에 그 윤동주라는 시인이 생각해 놨었던, 그래서 thought of의 목적어 비어 있으니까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가 생략됐고 그 제목이 주어졌습니다. 됐니? So his poems, 그의 시들은 are loved, 사랑을 받습니다. By people of all ages, 모든 연령대의 사람들에게. And thus, 그래서 they, 그의 시들은 still shine brightly, 여전히 밝게 빛납니다. In our hearts, 우리 마음속에서 like the stars, 별들처럼 in the autumn night sky, 그지? 가을 밤 하늘에 빛나는 그러한 별들처럼 이랬던 거예요. 그래서 오케이, 이가 5과의 본문이었습니다.